어? 안 끊었는데?
네? 좀 전에
지금 되는데? 메모리 꽉 찼대?
네, 그렇게 떴어요. 내장 메모리 다
참. 원래는 그것 때문에 그래, 지금. 5시 반인데, 니네들 뭐 저기 단장 테스트하고 뭐 테스트 채점하고 해석 테스트 보면 시간이 많이 후딱 가버리니까 이 반만 2시간은 하니까 이 반만. 그것 때문에 이제 시간이 조금 약간 부딪힌 거야. 그래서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저기 일단 37번. 37번 봐봐. 오늘 또 중요한 거 하나 알려줄게. 37번. 자, 37번 맞은 사람. 37번.
맞긴 했는데 거의 찍다시피 네, 찍었.
찍다시피 했어. 자, 그러면은 저기 하늘이가 문제를 풀어줄 거야.
아니요, 저도 몰라서.
아니, 하늘이 말했잖아. 너 너무 겸손해.
아니에요.
어?
저 단어 대부분 다 몰라서 힘들게 찍었다니까요.
승현이 맞았지? 알았어. 자, 여기 할게. 여기 한다. 자. <clears throat> 자, 이거 순서 문제지. 문단 순서 문제야. CBA, ABC형. 또, 몇 문제 나와, 이거? 두 문제. 그 다음, 또 문장 삽입 39번 봐봐. 39번은 무슨 문제야? 39번 봐봐. 문장 삽입이지. 요 문제 공통적으로 푸는 방법이 있어요. 뭐니? 문제 푸는 방법. 문제 푸는 방법.
근데
자, 문제 푸는 방법을. 자, 문단 순서. 글의 흐름 문제라고 할게요. 두 개 합쳐서. 글의 흐름 문제 푸는 방법. 글의 흐름. 자, 알고 하는 거랑 모르는 거랑 그냥 막 들이대고 하면 안 돼. 그래야 흐름 문제 푸는 법. 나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너네 지현우 아니? 연예인 중에 지현우. 연예인이야, 연예인. 잘생겼더라고. 걔가 요새 대세야. 지현우가 아주 대세예요. 예. 지현우 대세. 대세, 나 잘생겼더라고. 지현우.
자, 그러면은 글의 흐름 문제를 풀 때 요거를 활용을 잘 해줘야 돼. 지는 뭐야? 지시대명사를 활용을 잘 해줘야 돼요. 지시대명사. 지시대명사 뭐 있니? This나 that 이런 거 활용해줘야겠죠. 이것저것. 나는 I have a car. It is expensive. 어떤 문장이 먼저 나와야 돼? 이거 위에 거 아래 거. 위에 게 먼저 나오죠. 얘를 뭘로 받아주는 거야? it이죠. 또는 이걸 this로 받았을 때 얘가 먼저 나오는 걸 어떻게 알았어? it이나 this 같은 걸 활용을 했지. 맞니? 자, 지시대명사 this나 that. 또 a나 the 같은 거를 활용을 잘 해줘야 돼요. A 플러스 명사가 뭐, 자, a car를 다시 받을 때 뭘로 받아? The car로 받으죠. The car, 그 차는. 그러면 1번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연결고리만 니네가 잘 봐놓으면 돼. 그다음에 it 같은 거, 그것은. 자, 연은 뭐야? 연결어예요. 연결어 뭐 for example, however 이런 거. 그럼 너네가 문제 풀 때 그런 거 나오면은 연결어 나오면 딱 별표를 치고 아, 여기 또 연결어 나왔구나. 순서 볼 때 그냥 대충 푸는 게 아니라 연결어 같은 거 동그라미 딱 쳐놓고 흐름 알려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그걸 찾아놓고 가야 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호. 호는 뭐야? 호호호. 호응관계. 근데 이걸 어떻게, 뭐, 글의 흐름 맞출 때 어떻게 활용하는데요? 나는 그녀와 다시 만났다. 다시 만났다. 그러면 요 앞에 나왔을 내용이 분명히 호응관계가 되는 게 있을 거야. 뭐가 호응관계? 헤어졌다죠. 헤어졌다. 무슨 말인지 알아? 호응관계 이루어지고 있지. 이런 호응관계도 활용을 해줘야 되고. 자, 하늘이는 다시 재시험 봤다. 그럼 앞에 뭐 나와?
제시한
재시험 뭐, 재시험, 하늘이는 다시 재시험을 보게 되었다. 불합격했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불합격해서 다시 재시험 봤다. 이런 이거 호응관계. 그 다음에 대명사, 대명사 활용. 자, 뭐 같은 거, they, it, 이런 거. 여기도, 요거 지시대명사라고 하기도 하는데, 대명사라고 하기도 해. 자, 대명사 활용, they나 it 같은 거. 그 다음에, 세부적인 부사들. 자, in fact 앞에는, 자, 세부적인 부사. 자, but을 넣어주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앞에, 그러나, 앞에 but을 넣어주면 좋은, 앞에 but을 넣어주면 좋은 부사들이 있어요. 자, <clears throat> 반드시 이렇게 but을 넣어주세요. 해석할 때. 자, in fact, surprisingly, fortunately, unfortunately. <clears throat> 자, 봐. <clears throat> 자, 나 한번 해볼게. 얘를 안 써도 돼. 자, 놀랍게도, 서태풍은 부자가 되었다. 이 문장 들어갈 자리가 어딥니까? 이렇게 물어봤다고 쳐봐. 놀랍게도 서태풍은 부자가 되었다. 그럼 앞에다 뭘 넣어줘? 그러나를 넣어주란 말이야, 해석할 때. 그래야 앞에 나올 내용이 뭔지 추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이런 거 모르면 앞에 나올 내용이 뭔지 몰라. 그러나 놀랍게도 넣어줘. 그러나 넣어주니까 그러나 놀랍게도 서태풍은 부자가 되었다. 그럼 앞에 나올 내용이 연상이 되죠. 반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뭐가 나와? 가난했다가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들어오는 거죠. 자, 해볼게, 이거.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그러나 불행하게도 서태풍은 쫄딱 망했다. 불행하게도 서태풍은 쫄딱 망했다. 이 앞에 나올 내용이 뭐야? 잘 살았다죠. 그러면 이 문장에 들어갈 경계점은, 불행하게도가 들어가는 이 문장은 뭐와 뭐 사이에 들어가야 돼?
잘 사는 거하고 못 사는 거, 그 사이에다가 넣어줘야 되지. 그래서 그러나를 넣어주면 좋은 거야. 야, 이거 몇 번 문제야? 몇 번 문제 또 있어. 자, 39번 봐봐. 39번에 in truth 있어? 이게 무슨 뜻이야? 사실이지. 그럼 그 앞에다 뭘 집어넣어? 그러나를 써봐, 거기다 그냥. 그러나 사실. 그럼 뭐와 뭐, 읽어 내려가다가 뭐하고 뭐 사이에 들어가야 돼. 반대 이야기가 나오는 접점에다가 넣어줘야겠지. 아니야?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강의인가 봐. <laughs> 좋아, 살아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요거, 사이권 애들, 1, 2등급 애들이 자주 틀리는 게 빈칸 넣기. 그 3등급, 4등급 말할 것도 없이. 빈칸 넣기 또 순서 문제. 많이 틀립니다. 자, 이거 어떻게 풀어가는지 한번 봐. 지금 이거 다음에 이어질 문단 순서야. 현대 지금 고전 연구에서 심리학자 존 왓슨과 B.F. 스키너는 trained rat, 쥐를 갖다가 훈련시켰다. 뭐 하도록? 프레스, 누르도록. 레버가 이게 누르는 거 있죠. 레버를 누르도록 훈련시켰다. 뭐 하기 위해서? Release food pellet. 자, 음식 알갱이입니다. 음식 알갱이를 갖다가 릴리즈, 뭐야? 방출하게 하기 위해서 레버를 누르도록 훈련시켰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거 아니? 어떤 실험을 갖다가 한 얘기 하는 거죠. 실험. 실험한 얘기지. 그러면 너네가 글의 순서가 어떻게 실험 과정을 했는지, 그거가 순서대로 나열이 됐을 거 아니야. 실험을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결론을 내렸다라는 글이 나올 거 아니니? 그러면은, 니네가 실험 과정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쭉 서술한 건데, 실험 과정을 쭉 서술했을 거야. 그러면 어떤 실험 과정을 가지고 했는지 먼저 서론 나오고, 본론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야? 놀랍게도 실험 결과가 이제 마지막에 나오겠지. 처음에는 일반적인 실험 과정, 이렇게 절차 같은 걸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그 실험한 나온 결과를 이제 마지막 부분에 올 거 아니니. 실험 과정은. 봐봐.
몇몇 쥐들이, 자, 실험 과정이죠, 지금. 그래야지 뭐 어떤 실험했는지 알 거니까. 몇몇 쥐들은 부여받았다 음식 알갱이를 뭐한 후에 일정한 양의 시간이 지난 후에 음식 알갱이를 받도록 했습니다. 또 어떤 쥐는 음식 알갱이를 갖다가 방출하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쥐들이 레버를 누르도록 훈련받았고 몇몇 쥐들은 음식 알갱이를 받았습니다. 일정한 시간 후에 음식 알갱이를 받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 활용한 거 뭐 있는지 한번 보자. 자, 니네가 A를 읽어주되, 아, A가 너무 비약적인, 내용상 비약적인 걸 과감하게 넘겨야 돼. 이거 먼저 보고, 이거 보고, 이 C 먼저 보면 안 돼요. 그런 거 하지 말고, A물을 먼저 보는데 다 읽지 말고, 앞에 부분이 맥락, 그 내용상 비약이 있으면 과감하게 넘기란 말이야. 자, 흥미롭게도, when the 10, 그 10분이, 그 10분 간격이 뭐의 근처에 다가왔을 때, expiration 끝. 끝쪽에 다가왔을 때, 10분이라는 기간이 끝쪽에 다가왔을 때, 그러면 몇 분이라는 거야? 9분, 뭐, 9분 50 몇 초, 막, 이 정도 다가왔을 때, 흥미롭게도 쥐들은 돌아갔다, 그 레버를 다시 누르려고 되돌아갔다. 요 문장 다음에 이거 올게야 매끄럽니, 안 매끄럽니? 뭐 때문에? 그 10분이라는 게 위에서 언급됐어? 안 됐어? 안 됐죠? 그리고 또 뭐야? 흥미롭게도. 요것도 하나 단서고 요것도 하나 단서잖아. 그래, 실험에서 어떤 절차를 얘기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흥미로운 점을 갖다 벌써 부각을 시켰지. 몇 번 정도 일단 일반적인 얘기, 실험 절차를 얘기하고 그 다음 흥미롭게도 나와야 되니까 이게 너무 초반부에 나왔죠. 자, 그리고 그 10분 탈락. 아니야. 자, B를 읽어요. 자, 여기서 단서 뭐야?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쥐들은 알게 되었다. 그들이 기다려야만 한다고. 고정된 시간을 기다려야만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뭐 하기 전에? 또 다른 알이 방출되기 전에 고정된 시간을 기다려야만 한다는 것을 그 쥐는 알게 되었다. 그러나 그러면 요 그러나 앞에는 뭐가 나와야겠니? 요 내용 앞에는 쥐가 몰라서 한 행동들이 나오겠죠. 그러나 쥐는 이제 알게 되었어. 그들이 이제 그 음식을 받아 먹으려면 일정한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러면 요 however 앞에는 뭐야? 그걸 모르고 쥐가 하는 행동들이 나왔겠지. 맞아? 자, 그러면 지금 모의고사를 잘 풀려면 앞에 나올 내용, 뒤에 나올 내용 자꾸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냥 뭐 단어 해석하고 다 돼요 이러면 안, 그런 문제는 없어. 해석 다 되고 단어 뭐 다 되는데 못 푸는 문제들이 있어. 그거는 뭐가 약해서 그러냐면 니네가 앞뒤 내용을 추론하지 못하고 요지 파악 어디 부분이 중요한지 이런 걸 잘 확인을 못해서 그래. 자, 그러나 쥐들은 알게 되었다. 그들이 기다려야 된다고. 일정한 시간을 뭐 하기 전에? 또 다른 알약이 나오기 전에. 그래서 instead of continuing to press the lever, 그 레버를 갖다가 계속 누르는 것 대신에 뭐 하기 위해서 알약을 알 알약 그 알 그 뭐라 그럴까, 그 음식 알을 갖다가 받기 위해서 레버를 누르는 것 대신에 그 쥐는 떠나버렸습니다. 레버를 놔둔 채로 떠나버렸습니다. 떠나버렸다. 떠나고 어떻게 해야죠? 다시 돌아오죠. 떠나고 다시 돌아오지. 떠났어, 다시 돌아왔다. 그럼 떠난 거 먼저고 돌아온 거 무슨 관계? 호응 관계를 이루고 있죠. 그러면 B 다음에 뭐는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A. 근데 이 부분이 무슨 얘기가 나와야 돼, 이제? 몰라서 걔네들 계속 레버 누르고 음식 나올 줄 알고 계속 지들이 레버만 누르면 음식 계속 나오는 줄 알고 한 무식한 행동이 나오죠. C에서. 예를 들어, if a rat, 쥐가 레버를 누른다면 내가 if 앞에 뭐가 생략이 많이 된다 그랬지? For example이나 when 앞에 if 앞에 뭐 생략 많이 시킨다 그랬지? 예를 들면 많이 생략한다 그랬지? 근데 생략했어, 안 했어, 얘는? 안 했죠? 예를 들어 만약 쥐가 레버를 누르고 음식 알갱이를 받는다면 그 쥐는 뭐 해야만 한다? 10분을 기다려야 된다. 뭐 하기 전에? 그 누르는 것이 또 다른 그 음식을 방출하기 전에 10분을 기다려야 된다. When they were first placed, 처음 그러한 상황에 놓여졌을 때 그들이 그 쥐는 레버를 걷다가 끊임없이 눌렀다. 왜 눌렀어? 계속 먹으려고 그러는 거죠. 뭘 기대하면서? 음식 알약이 나올 것을 기대하면서 계속 누른 거야. 그러나 반대죠. 그러나 그들은 알게 되었다. 그 쥐는 뭐 해야 된다고? 고정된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흥미롭게도 그 10분이 기다려졌을 때 그 쥐는 다시 돌아와서 레버를 눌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흥미롭게도는 실험 얘기할 때 어느 부분에 나오는 게 맞니? 결론 부분에서 나오는 거야. 실험 이런 절차를 했고 그거 다음에 이런 결과 나왔어. 이렇게 되는 흥미로운 사실을 얘기해 주려고. 그러면 일단은 답이 어떻게 된 거야? C, B, A지. 그럼 실험 결과가 어디 나왔어? 실험 과정에서는.
마지막 부분에 실험 결과가 나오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 되고. 그러면 이 C하고 B는 뭐가 되는 거야? 실험 절차인데 뻔한 절차란 말이야. 뻔한 절차는 작가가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마지막 부분 이 실험 결과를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는 구조예요. 자, 뭐 활용했어? 뭐 활용했어? 연결을 활용했고. 앞 내용, 뒷 내용 추론하는 거 연습 자꾸 하고 호응관계 이런 거 봐주면 되고. 자, 39번 last. 자, in truth 사실. 자, 여기 뭐가 들어가? 그러나 사실이죠. 그러나 사실. Anomaly. 자, 어려운 단어야. 쓰지 마, 이런 거. 나도 몰라. 쓰지 마. 내가 모르는 걸 너네가 뭐라고 쓸래? 쓰지 마세요. <laughs> 뭐 나오지?
이례적인 것.
이례적인 거 변칙이야. 이거는 문삽인데, 요 문장에서 최대한 단서 뽑고 가자. 변칙이, 사실 변칙은 그거 자체로 포함하고 있다. 가장 풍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 변칙은 사실 변칙은 가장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자, 여기 뭐? 됐지? 이거 넣음으로써 앞에 나올 내용하고 뒤에 나올 내용이 추론이 되죠, 벌써. 뭐 얘기 나와? 아, 구체적으로. 그러나 사실 변칙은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 앞에 나올 내용이 뭐야?
변칙.
변칙은 빈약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 나오겠지. 요거 D는 왜 변칙이 풍부한 그 정보를 담고 있는지를 부연 설명하는 게 나오겠지. 그럼 뭐와 뭐 사이에 들어가야 돼? 변칙이 빈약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얘기. 변칙이 풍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부연 설명. 그 사이에다 박아줘야 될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너네가 파라다임 알아? 처음 왔을 때, 처음 이 지문 접했을 때 단어 보고 말고. 몰랐죠? 선생님도 몰라. 그냥 패러다임 같은 거 한국말처럼 쓰였잖아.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나도 몰랐어요. 그냥 읽고 들어가야 돼.
자, 들판이 아닙니다. 어떠한 분야에서 뭐가 있었다? 필수적인 패러다임이 있었다. 그러면 너네가 패러다임이 문맥상 무슨 뜻으로 쓰였는지를 맞춰주는 게 또 하나의 중요한 기술이야. 자, 필수적인 패러다임이 있다. 어떤 패러다임이냐면 are accepted. 받아들여진 방식인 필수 불가결한 패러다임이 있었다. 현실을 설명해주는 받아들여진 방식인 필수적인 패러다임이 있다. 아직 패러다임이 뭔지 몰라. 이것은 필요하다. 그러한 패러다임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 거다? 이해할 수, make sense of가 이해하다야. 이해할 수 없었을 것이다. 세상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뭐가 없다면, 그러한 현실을 보여주는 패러다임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해할 수 없다. 자, 1번은 거의 답이 아니죠. 그러나 때때로 이 패러다임이 나왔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받는 거죠. 이 패러다임은 end up ing. 결국 뭐뭇으로 끝나다야. 결국 뭐로 끝난다? 우리의 생각 방식을 지배하는 것으로 끝날 겁니다. 자, 패러다임이 무슨 뜻인지 한번 문맥으로 맞춰봐. 우리는 일상적으로 틀에 박혀 있듯이 찾습니다. 패턴을. 세상의 패턴을 찾습니다. 어떤 패턴이냐면 패러다임을 확인해주는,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패러다임을 확인해주는 세상의 어떤 패턴을 틀에 박히듯이 찾고 있습니다. The thing that, 것들, 어떤 것들 do not fit the paradigm. 그 패러다임과 일치하지 않는 것들. 즉, 동격관계. The anomaly. 변칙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무시되고 설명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멀리 설명되고 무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와 뭐는 지금 반대 개념이야.
변칙이랑.
그렇지. 변칙이랑 뭐랑 반대 개념이야. 패러다임이 반대 개념이지. 그러면 패러다임이 이 변칙이라는 뜻이 밑에 나와 있으니까 패러다임을 무슨 뜻으로 알고 있어야 돼? 뭐 어떻게 정해진 거, 어떤 정해진 틀에 박혀 있는 것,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되지. 맞냐? 자, 패러다임과 일치하지 않는 것들, 즉 변칙은 뭐로 간주된다? 무시되고 설명되어집니다. 아주 멀리 떨어진 것으로 설명되어집니다. 자, 아까 내가 뭐 잡아줘야 돼? 위에서. 그러나 사실 변칙은 뭐다? 뭘 포함하고 있다? 풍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 2번까지 변칙 얘기했어? 안 했어? 안 했죠? 어디서부터 시작되고 있어, 지금?
요 3번부터 변칙 얘기하고 있지. 근데 변칙 얘기하는 이게 초반부야. 여기에 들어가는 게 맞아. 이게 파라다임과 일치하지 않는 것들, 즉 변칙은 이렇게 했으니까 변칙 얘기하고 그 다음 또 변칙 얘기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일단 3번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죠? 요 문제가. 자, 그럼 여기서부터 답이 4번, 5번이네. 변칙 얘기하는 것부터 나와야 되니까. 자, they often, 그것들은 종종 reveal. 자, 여기서 they가 뭐야? 대명사 활용해줘야지. they가 뭐야? 변칙이죠. 변칙은 종종 우리에게 드러내줍니다. 결점을. 우리의 패러다임 안에서 결점을 드러내줍니다. 그리고 open up, 열어줍니다. 새로운 보는 세상을 보는 방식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거는 변칙의 좋은 점이야, 나쁜 점이야? 좋은 점이지? 요 4번은
그냥 중간?
무시되어진다. 그리고 떨어진 것으로, 동떨어진 것으로 설명되어진다 그랬잖아. 이건 뭐야? 3번 D는 얘 내용과 이 내용이 반대 아니야? 반대잖아. 근데 어떠한 연결어 장치 없이 여기에 이렇게 연결될 수는 없잖아. 반대잖아. 4번이잖아, 답이. 자, 그럼 봐. 뭐 활용했어? 니네가 뭐를 간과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이걸 못 찾는 거야. 선생님이 지금 하나 문제를 풀어주는 거지만 나중에도 이용할 수 있게 선생님이 고기 잡는 방법을 너네들한테 가르쳐주는 거예요. 고기를 너네들한테 덥석 주는 게 아니라 이 문제는 언제든지 이런 유형은 활용할 수 있게 너네들한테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지금 뭐 활용했어? 여기서 최대한 단서 뽑았지? 뭐 뽑고 갔어? 그러나 사실이니까 앞 내용과 뒷 내용이 반대지. 그럼 앞 내용 나올 거 뭐야? 대충 생각을 하고 들어가란 말이야. 변칙은 풍부한 정보를 그러나 가지고 있다니까 앞에 좋은 얘기, 변칙에 대한 좋은 얘기 나와, 나쁜 얘기 나와? 나쁜 얘기. 이거 다음에는 변칙에 대한 좋은 얘기니까 그 사이에다 이거 넣어줘야지. 어? 그러니까 단순히 들이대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 때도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사고를 안 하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전에 니네가 지금 확실하게 3월달까지 돼 있어야 되는 게 뭐야? 단어. 직독직해. 안 돼 있으면 이걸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니네가 감으로 자꾸 풀려고 하면 얼마나 괴로워. 찍어서 답 맞히는 거 얼마나 자신감 없고 괴로운 거야. 그럴 바에는 확실하게 단어하고 이런 거 좀 외워와야지. 방법이 없죠. 방법이 없다고. 그래서 내가 단어 테스트 그렇게 누누이 내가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런 거 선생님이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강의에 좀 질적인 강의를 할 수 있도록 니네가 밑바탕을 깔아줘야 돼. 그 밑바탕이 단어하고 이제 직독직해 숙제 당연히 해오는 거야. 아, 해왔지? 그럼 선생님 믿고 이제 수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줘야지. 선생님이 시간도 많이 해서 좋은 얘기를 많이 가르쳐주지. 그리고 문제도 많이 풀어주고. 단어 테스트 이거 뭐 중요하진 않은 건 아닌데 재시험 본다는 자체는, 고3이 재시험 본다는 자체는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숙제 보자. 후후, 미치겠다. 후후. 자, 월요일날 어법 4.0 29페이지부터 35페이지 푸는 거죠.
네.
써있지. 그 다음에 단장, 그 다음 워마 2, 3, 그 다음에 모의고사 해태, 모의고사 해태 4회, 어디서 어디 해준 것만. 그렇지. 그거 해석해준 것만. 내가 부를게. 24, 31, 32, 37, 39. 자, 선생님 이거 동영상 올릴 테니까, 선생님 동영상 올릴 테니까, 그 서태풍 카페 동영상 올릴 테니까 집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어? 이건.
저희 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